예, 오늘 또 <laughs> 능이를 찾는다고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아무것도 보지를 못하고 빈털터리가 돼갖고 완전 한 70도 각도의 산에 지쳐서 누웠습니다. 아따, 누워서 욕심을 탁 내놓고 나니까 능이를 이제는 오늘은 찾기가 어렵구나 하는 생각에 능이를 찾고자 하는 마음을 턱 내려놓고 이렇게 누우니까 바람이 설렁설렁 부는 게 하하, 이 가을은 가을입니다. 저 앞에 산도 아직은 뭐 그렇게 단풍은 들지 않았지만은 이 산 속에서 불어오는 바람만큼은 정말 시원하네요. 아따, 오늘 그 우리 같이 온 회원들하고 능이를 보았다는 그 구강자리까지 찾아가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완전 지쳐갖고, 지금 시간이 거의 1시, 이제 2시 되면은 모임 장소로 가야 되는데 아마 그 시간까지 능이를 본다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능이 본다는 생각을 포기를 탁 하고 이렇게 이제 아이고 마 능이 보는 거는 그만하고 유튜브는 한 장 찍자, 이런 마음에 이 대자연 속에 턱 누우니까, 이 배낭을 맨 채로 그냥 턱 누우니까 뭐 세상 편안한 게 좋네요. 참 모든 게 그 욕심, 좋은 생각의 욕심이든 나쁜 생각의 욕심이든 간에 어쨌든 간에 무엇을 이루겠다는 그런 욕심, 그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참나를 찾는다 또는 견성을 한다, 깨달음을 얻는다, 그것도 뭔가를 구하는 거잖아요. 엄청나게 힘든다. 그 구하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놔 버리면 이런 것도 한번 생각 갑자기 떠오르는데, 우리가 그 참나 견성을 한번 하겠다고 발심을 하고 화두를 하나 들고 오직 거기에 용맹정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못했다 아닙니까? 그럴 때 턱 놔버려. 아이고 내 막 견성 안 하면 못 사나. 견성하고자 하는 그 생각마저를 턱 놔버리면은 어떨까 싶어요. 편안해질란가? 어쨌든 편안하지는 못하겠죠. 지금 또 방금 떠오른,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막 이렇게 능이 보는 거는 막 포기하자 하고 포기하자고 마음을 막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산 속에 있으니까 눈이 옆으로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능이를 찾게 되네요. 그러니까 완전 내려놓을 수는 없다. 그러나 오늘 이제 그만하자. <laughs> 오늘 그만하자. 능이 찾는 거 오늘 그만하고 조금 쉬었다가 그만 내려가자. 산을 내려가자 하니까 그래도 마음이 조금 그렇게 조급스러움은 사라지는 것 같아요. 뭐 내려가다가 내려가다가 능이를 또 볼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마지막 미련, 그 미련은 참 버리기 어렵지 않겠나. 자기가 견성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으면은, 발심을 했으면은 아무리 마음을 내려놓는다 해도 발심에서 각성까지, 견성이 이루어질 때까지 어찌 마음 편해질 수 있겠습니까? 어쨌든 간에 최선을 다하고 열정과 정열과 그 절박한 마음으로 한번 찾아보다 보면은, 찾다가 보면은, 능이를 찾다 보면은, 참나를 찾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숲 속에서 저 앞에 있는 마주보는 큰 산이 있습니다. 큰 산도 있고, 요 앞에 있는 요 나무, 이 <laughs> 이 무정설법, <laughs> 오늘 그 산행 같이 온 일행들 무전기 속으로 지금 서로 간에 대화를 하고 있는데, 아마 오늘 저 꼭대기 올라가서 그 말라 비틀어진 능이 하나와 그 활짝 핀 송이 한 송이 같이 온 일행이 그거 한 개 본 것이 전부라요. 그리고는 이 자연 속에서 그러나 이 참 능이를 보든지 안 보든지 뭐 관계없이 산에 오면은 이 현실을 벗어나서 그러는가 마음은 참 편안해요. 편안한 마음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느 것 하나 참나 아닌 것이 없다. <laughs> 저는 다 참나. 이 나무가지 하나 붙들고 말을 걸어도 다 대답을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. 그래서 분리, <laughs> 나와 자연이 둘이 아니다. 하나 된 기분을 지금 만끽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굳이 뭐 능이를 보지는 못해도 지금 이렇게 배낭을 베개 삼아 산속에 턱 눕고 이렇게 보니까 이 대자연과 내가 분리가 되었구나. 분리. 하나다. 꼭 하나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둘은 아니다. 이게 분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능이 보는 것은 땡 하고 그냥 마음 비우고 내려갈 생각입니다. 어쨌거나 오늘 또 이 주말에 참나를 찾고자 애쓰는 수행자님들에게 좋은 결실이 있기를 기원드립니다.